안녕하세요. 위대한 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자, 금일은 다이어트와 달리기, 내 몸을 이롭게 하는 탄수화물이 있는 반면에 해롭게 하는 탄수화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음식으로 치료하지 못하는 병이 없으며 식습관이 건강의 척도가 되는 겁니다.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모르면 독이됩니다. 그리고 먹으면 살로 가는 탄수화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좋아하는 것들 중에 상당히 많아요. 같은 탄수화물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 탄수화물도 다 종류가 달라요. 몸을 해롭게 하는 탄수화물, 먹으면 바로 다 살로 가는 탄수화물, 그게 대표적인 게 바로 단당류입니다. 단당류. 쉽게 말해서 먹으면 달콤한 느낌이 드는, 그리고 몸을 이롭게 하고 먹었는데도 다이어트가 되면서 또 필수 에너지원이 되어서 일석삼조가 될 수 있는 탄수화물을 우리는 먹어야 되는데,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는 제가 핵심적인 이야기는 뒤로 갈수록 이야기합니다. 앞에 다 이야기 안 합니다. 아마 중간 부분, 뒷부분에 아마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대해서 기분 좋았다, 아, 이 영상 정말 좋았다, 주변에 아마 야, 이거는 꼭 봐야 돼 할 정도로 도움이 될 정도로 아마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이 백미는 대표적인 단당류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백미 대신에 잡곡을 드시는 게 좋아요. 건강에는 좀 거칠죠. 거친 게 이 다당류이면서 몸에는 상당히 좋은 거예요. 단당류가 보면은 대표적으로 보면 백미, 설탕, 과당 이런 것들 단맛이 강한 음식이에요. 이 음식이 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즉시 에너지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할 때 쉽게 말해서 뛸 때 먹고 있는 파워젤 같은 경우 다 이게 바로 단당류입니다. 즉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데는 되지만은 사실은 이게 몸에 좋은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조제해서 드시라고 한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파워젤 계통이 대부분 다 단당류이기 때문에 운동에는 일시적으로 도움이 되지만 내 건강에는 도움이 안 됩니다. 다당류는 그러면 어떤 게 있냐면은, 다당류는 다이어트가 되는 탄수화물입니다. 먹으면서 그래도 너무 과하게 먹으면 안 되겠죠, 그죠? 먹으면서도 다이어트가 되는 건데, 예를 들자면은 고구마, 감자, 잡곡 같은 단맛이 나지 않는 조금 거칠면서 소화가 천천히 되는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내 몸을 이롭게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식이섬유라는 얘기가 있죠. 여기서 추출되는 것들이 대부분 보면 식이섬유입니다. 고구마보다 감자가 칼로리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는 내가 조금 살찌는 게 걱정된다 그러면 차라리 고구마를 드시라는 얘기가 한 적이 있을 거예요. 몸을 이롭게 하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몸이 피가 중성인가요? 산성인가요? 아니면 알칼리인가요? 우리 몸은요, 젊을수록 어릴수록 알칼리를 띱니다. 늙을수록 노화될수록 산성을 띱니다. 우리 피는 7.36 약 알칼리를 나타냅니다. 결국은 사람이고 땅이고 늙으면 산성화됩니다. 땅이 노화되면 어떻게 해요? 거기에 뭘 해요? 거름을 주죠. 비료를 주죠. 근데 그보다 더 효과적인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혹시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들어봤습니까? 이 뿌리혹 박테리아의 대표적인 작물들이 어떤 것이 있냐면은 콩, 그리고 아카시아 나무, 그리고 우리가 뭐 세이클로버, 네이클로버 그러죠. 클로버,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많이 먹는 거 있죠. 봄에 많이 먹는 쑥. 바로 이게 땅을 비옥하게 하고 땅심을 키워주는 뿌리혹 박테리아입니다. 땅이 산성화됐다는 것은 포달 구조가 돼서 땅에 쉽게 말해서 영양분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 땅의 지기를 견고하게 만들어줘서 떼알 구조로 만들어주는 것들이 바로 이 뿌리혹 박테리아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삼을 한번 심은 땅에는 어떤 농사도 안 됩니다. 그러면 휴문기를 갖죠. 거기에 차라리 휴문기를 갖지 말고 콩이라든가 이런 제가 이야기했던 것들을 심으면은 땅이 빨리 원상복귀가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민둥산에 아카시아 나무 심는 거 봤죠? 왜 다른 나무는 심으면 못 삽니다. 불이 나서 민둥산이 된다든가 할 경우에 아카시아 나무를 심는데, 아카시아 나무가 나중에 뿌리혹 박테리아로 번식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산이 윤택해졌을 때 그 나무를 제거하려 그러면은 뿌리가 너무 깊어서 상당히 애를 먹습니다. 지금은 아카시아 나무를 제거하는 과정에 있죠. 우리나라 산을 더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하지만 땅이 구실을 못할 때는 이 아카시아 나무가 그 역할을 다 합니다. 농작물을 짓는 밭이나 이런 데는 콩이나 클로버 이런 계통을 심어 놓으면 좋죠. 그리고 빼앗긴 땅에도 봄은 오는가 얘기가 있죠. 가장 먼저 올라오는 게 뭡니까? 일본 히로시마라든가 저기 나가사키에 원자탄이 떨어질 때 거의 가장 먼저 올라왔는 게 쑥입니다. 쑥. 봄의 대표적인 음식이고 상당히 좋은 음식이에요. 쑥이 또 알고 보면 뿌리혹 박테리아입니다. 뿌리혹 박테리아가 바로 땅을 아주 그냥 비옥하게 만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땅에는 뭐 이런 것들을 심으면 되는데, 그럼 사람은 어떡합니까? 사람으로 들어가 봅시다. 우리 인간은 쉽게 들어갈게요. 산모 있죠. 아기를 놓으면은 산모가 제일 먼저 뭘 먹습니까? 미역국 먹죠. 왜 미역국을 먹을까요? 의사 선생님이 꼭 미역국 챙겨 드세요 합니다. 미역국을 먹는 이유가 쉽게 말해서 몸이 허해졌잖아요.
힘들었잖아요. 그죠? 애 놓는다고. 바로 이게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바로 미역에 엄청난 에너지원이 있어요. 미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역에는 미역과 다시마, 김, 해초류 이런 계통의 것들이 어떤 특징이냐면은 최고의 다이어트가 되는 탄수화물이며, 산모 애 놓고 나면 많이 붓죠. 살이 많이 찌죠. 또 암을 예방하는, 또 치료하는, 치료까지 합니다. 신통방통한 식품입니다. 나아가 이 탄수화물이지만은 더 웃기는 거는 단백질과 회분, 인, 미네랄, 칼슘까지 풍부합니다. 뼈까지 튼튼하게 만듭니다. 이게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바다의 소고기, 육지의 소고기는 아시죠? 소죠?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육지의 소고기는 콩. 근데 바다의 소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이 미역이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보시면은 뿌리혹 박테리아가 땅을 비옥하게 하지만 사람은 바로 다이어트가 되면서 내실도 채워가고 튼튼하게 만드는 게 바로 미역과 김, 다시마, 해초류 같은 것들입니다. 사실은 손이 잘 안 가죠, 그런 음식들에. 그리고 해초류라든가 다른 어떤 미역 계통을 해가지고 음식 여러 가지 만들 수 있죠. 꼭 미역만 먹으라는 게 아니고 다른 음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식단에 올라가면은 내 몸이 상당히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더 좋은 거는 아주 핵심이 되는 이야기가 들어갑니다. 바로 우리 몸이 산성화되는 거를 잡아줍니다. 어떻게? 이 식품이 바로 알칼리 식품입니다. 대표적인 알칼리 식품입니다. 우리가 먹고 있는 거 다 산성식품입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이 말씀드렸던 식품들이 다 바로 알칼리 식품입니다. 자, 알칼리 식품이면 또 어떤 특징이냐면, 미역을 산모가 먹는 이유가 뭐냐면은 산모가 좋으면 우리도 먹어도 좋은 거예요. 바로 피를 맑게 합니다. 우리 피를 맑게 하면은 제가 이야기했죠. 이게 음식이 우리 몸을 다스리는 척도가 되는 거예요. 피를 맑게 하고 산성화되는 몸을 알칼리화 시키기 때문에 오로지 지구상에는 이 알칼리 식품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 좋은 알칼리 식품 우리가 먹어야 돼요. 제가 한식조리 자격증이 있다고 앞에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저하고 같이 밥을 먹는데 사람들이 이제 유독 많이 가는 음식에 제가 아, 그거는 산성식품이고 알칼리 식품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도움이 되고 좋다 이야기하니까 그 말 듣더만은 알칼리 식품에 계속 젓가락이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는 뭐 없는 이야기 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을 이야기하니까 결국은 그래서 사람들이 이 알칼리 식품을 찾게 되는 거예요. 내 몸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잖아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 들었죠. 병은 집안 내력이다. 그래서 누구 뭐 혼사가 이어질 때 어떤 그 집안하고 할 때 그 집안의 내력을 봐라 그러죠. 그 집안에 누가 아프고 어떤 병으로 고생하고 죽었는지 이런 것까지 알죠. 왜? 결국은 그 사람도 나중에 그 병으로 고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병이 온다고 보면 됩니다. 암으로 누가 죽었다 선조했어. 그러면 후세가 또 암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왜 그럴까요? 바로 같은 음식을 먹잖아요. 같은 식품군에서 같은 가족들이 음식을 먹기 때문에 그 병을 만드는 거예요. 음식이 바로 병을 만들고 음식이 바로 병을 치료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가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죠. 음식으로 치료하지 못하는 병이 없다고. 반면 음식이 바로 나의 건강을 망치는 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뭐 천년 만년 사는 게 아니죠. 그러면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몸이 좋아하는 음식, 그걸 드셔야 되는 거예요. 모르면은 여러분들 제가 조언 하나 할까요? 모르면 병을 만들고요, 방치하면 병을 키우게 되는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죠? 결국은 이 모든 게 현명한 와이프나 현명한 부모는요, 자식이나 남편에게, 가족에게 좋은 음식을 먹이려고 합니다. 해로운 음식, 뭐 필요하면은 그 해로운 음식이 아닐 수도 있지만 몸에서 그거를 잘 소화하면은 때로는 좋은 음식이 되죠. 독사가 물을 먹으면은 독이 되지만 꿀벌이 물을 먹으면 꿀이 되듯이 좋은 음식으로 우리 몸은 이렇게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 몸이 참 신기해요. 하지만 좋은 음식을 먹으면은 몸에서 그걸 잘 받아들여 가지고 건강한 몸이 되는 거예요. 오늘 영상은 결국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운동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 몸을 건강하게 하고 달리기가 워낙 좋으니까 하는데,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 해서 결국은 더 건강해지고 나의 경기력 또한 더 좋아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재미있게 오래오래 운동을 하려면은 모든 기준은 식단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식단이 좋아야 결국은 나의 건강이 좋고 우리 가족의 건강이 좋아지는 거예요. 좋은 음식 먹고 즐거운 운동 마라톤으로 우리 앞으로 달리기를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